눈이 좀 달라졌나요, 눈이? 지금부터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. 저의 메이크업은 이 파우치 하나면 끝나요. 제가 회사를 다니니까 평일에는 회사에서 메이크업을 받고 주말에는 뭐 해봤자 하루 이틀이니까 그래서 메이크업을 제가 할 일도 거의 없고 살 일도 많이 없어요. 옛날에는 화장품 많이 좋아했는데 일단 저는 파데까지 마친 상태이고요. 파운데이션은 이 두 개를 섞어 썼습니다. 샤넬의 울트라 르땡 파운데이션 비디 공일 번입니다. 뷰티 유튜버가 된 것 같네. 이거는 입생로랑의 올아웃 파운데이션이고요. 이거 색상은 비 십 색상이에요. 제가 이거를 먼저 샀는데 제가 알기로 비알 이 앞에 붙은 이름들이 더 핑크빛으로 알고 있거든요. 저는 일부러 B로 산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는 조금 붉어요. 샤넬을 구매했습니다, 이번에. 색상을 보여드리면 확실히 입생로랑이 좀 더 붉은기가 많이 돌죠? 네, 그리고 샤넬은 또 저한테 너무 밝아서 이 두 개를 요즘 섞어서 발라주고 있어요. 이 정도. 딱 저한테는 적당한 색인 것 같아요. 벌써 힘드네. 다음으로는 눈썹을 그려줍니다. 눈썹은 저는 이거 아리따움의 매트 포뮬라 그레이 브라운 색상입니다. 전 사실 눈썹이 보이시죠? 좀 결이 잘 잡혀있는 스타일이고 눈썹 숱도 조금 있어요. 그리고 회사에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잘 밀어주셔가지고 하지만 좀 짝짝이인 부분이 있으니까 사이사이 조금 비어있다 싶은 부분들만, 이게 화면에서 눈썹 짝짝이가 더 티가 나더라고요. 실제보다 항상. 아, 어려워. 에이, 짝짝이면 뭐 어떻습니까? 다음에는 에뛰드 하우스의 드로잉 아이즈 컬러링 브로카라 이 번 초코 브라운 색상이네요. 머리색이랑 눈썹 색을 맞춰줄게요. 네, 된 것 같습니다. 여기만 살짝 정리할까요? 빨개졌네. 다음엔 섀도우! 바비브라운의 앤티크 로즈. 이거는 근데 써도 써도 안 줄어드는 색깔로 유명하죠. 장밋빛 색깔인데 이걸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줍니다. 브러쉬는 투쿨포스쿨의 브러쉬예요. 별다른 스킬이 없어요. 제가 쌍꺼풀이 좀 얇은 편이고 이 눈과 눈썹 사이가 넓은 편이 아니어서 저는 섀도우를 오히려 과하게 하면 조금 안 어울리더라고요. 다음에 이제 블러를 해줍니다. 여기에서는 크게 공을 안 들여도 되고, 다음에 아이라이너를 먼저 해주는 거예요. 아이라이너 이거는 그때 진 선배님이 추천해주신 릴리바이레드의 아이라이너. 이것도 공이 번 매트 브라운 색상이네요.
이 정도. 좀 달라졌나요, 눈이? <laughs> 있고 없고가 확실하죠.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, 사실. 반대쪽은 조금 두껍게 된 것 같아요. 이럴 땐 면봉으로 지워주면 됩니다. 아, 분장실에서 이거 보면 혼날 것 같은데. 제가 아이라인을 굉장히 못 그리거든요. 괜찮아요. 다 이유가 있어요. 왜냐하면 스무 살 때 샀던 것 같은데 이 미샤의 정말 옛날 아이섀도우 원희험, 웜허니 슈가 이 어두운 거를 풀어주면 돼요. 그 다음에 뷰러로 한 번 더. 이번엔 꼼꼼하게 해주는 거예요. 마스카라는 이겁니다. 에뛰드의 컬픽스 롱인컬 마스카라. 제가 그 일본 제품 그 마스카라 있잖아요. 굉장히 유명한 거. 그걸 엄청 좋아했는데 이제 그거를 쓸 수 없게 된 이후로 굉장히 여기저기 마스카라를 많이 샀어요. 얘가 저한테 가장 잘 맞더라고요. 뷰티 유튜버들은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정신이 하나도 없네. 이 눈 밑 애교살 꼭 넣어줘야 되죠? 이것도 릴리바이레드의 제품이에요. 얘를 눈 밑 여기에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참 이거 이니스프리 브러쉬인데 이 바비 브라운의 섀도우로 아래에 조금만 더 음영을 줄게요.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음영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다음에 쉐딩을 할 건데요. 워낙에 유명한 제품 투쿨포스쿨의 아트바이로댕. 브러쉬는 투쿨포스쿨의 이 브러쉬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앞에 두 컬러만 섞어서 써줍니다. 쉐딩, 이 브러쉬 너무 더러운데 저는 이 브러쉬, 브러쉬 하나로 이쪽 면에는 항상 쉐딩을 쓰고 이쪽 면에는 항상 블러셔를 써요. 턱은 이 어두운 두 가지 색을 섞어서 얼굴 선 따라서 이 턱, 이 부분도 이 라인, 그래야지 좀 더 자연스럽거든요. 그다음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, 블러셔입니다. 더샘의 스마일 베베 블러셔 이 번 망고 피치. 저희 분장실에 이 색깔 안 갖고 있는 메이크업쌤 없는 것 같아요. 전문가들에게도 인정을 받은. 전 너무 앞쪽보다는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블러셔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끝! 마지막 차례네요, 벌써. 저한테 가끔 입술 뭐 바르냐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아무래도 방송할 때는 입술이 옷 컬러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를 수밖에 없어요. 하지만 저는 데일리로는 딱 이거 하나만 바르는 편이에요. 디올. 디올의 립 틴트인데 색상은 사백오십일 번. 이렇게 하면 저의 메이크업은 끝입니다. 아, 힘들다. 괜찮나요? 정말 엉망진창으로 한 것 같긴 한데 실제로 다, 다 제가 쓰는 제품들이고요. 한 가지 메이크업밖에 할 줄 몰라요. <laughs> 이런 메이크업을 하고 운동을 하러 갑니다. <laughs> 갈 데가 없어요. 네, 운동을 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, 감사해요.
여러분, 오늘은 제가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음, 짧은 시간이었지만 뉴스안하니에서 정말 즐거웠고 또 여러분이 너무나 큰 사랑과 관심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우리 후배들 아주 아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. 앞으로도 지금처럼 많은 사랑 보내주시고 또 실버 버튼, 골드 버튼도 <laughs> 받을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어, 저는 또 다른 기회에 좋은 프로그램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